에스겔 이십칠 장입니다. 이십육 장은 이제 두로에 대한 이제 심판인데, 이제 두로에 대한 애가예요. 노, 예, 이십칠 장, 이십육 장은 심판이고, 이십팔 장은 두로 왕에 대한 또 심판인데, 이게 두로가 무슨 죄를 <laughs> 이렇게 많이 지었길래, 아니, 노래를 지어가지고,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 Lamentation, 이제 애가 קִינה라는 건데, 어, 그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제 예레미야 그렇게 노래했는데, 글쎄, 에스겔도 예레미야의 그 노래 그걸 읽었을까 모르겠는데, 좌우간 이 두로에 대한 애가를 오늘 이제 쓰고 있는데요.
이십칠 장이 애가죠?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음. 어, 자, 슬픈 노래가 애가, קִינה입니다.
음.
네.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어. 자, 이제 시니까요.
예.
굉장히 비유와 은유와 이런 그 여러 가지가 이제, 에, 그 많다라는 거예요.
음.
시, 시에. 그래서 우리가 그걸, 어, 저기, 어, 압축으로 읽어야 된다라는 거죠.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그렇죠?
자기가 엄청 교만한 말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자, 내 땅이 바다 가운데 있다. 이건 이제 바다 가운데 이게 섬이라 이 말이 아니라, 아, 지금 이, 이제 이 페니키아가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온 바다에 무역을 다 했어요. 심지어 여기 스페인까지 가, 가서 무역을 하고, 여기 나중에 보면은 이탈리아 여기 시실리 섬 이야기도 나오는데, 뭐 요, 여기 기딤 섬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기딤인데 사이프러스. 어, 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제 이런 이야기, 내, 내 땅이 바다 가운데 있다 하면서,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음. 자, 스닐이 어디라 했어요? 아, 자, 스닐은 어디라고요?
스닐이 헬몬산.
예, 뭐 하여튼 여기 뭐 지명이 많이 나오는데, 아까 말했던 이제 이, 이런 뭐 여러, 여러 이야기를 나, 여러 지명을 가, 가지고 왔어.
도, 두로를 배에 비유하고 배에 들어가는 여러 기구들을 갖고 오는 걸 이야기하네요.
예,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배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두로가 온, 온 나라에 좋은 거는 다 가져와.
음.
좋은 문화는 다 가져와. 좋은 방법, 좋은,
예.
없는 게 없어요.
예, 좋은 문명도 다
네.
예.
가지고 오고.
배에 비유하고 돛대니 뭐 노시니 뭐 이런 거 전부 이제 갖고 왔다는 거죠.
그리고, 음, 그리고 이, 이 나라가 뭐라 했습니까? 알파벳을 만들었다 했잖아요.
네.
이 페니키아 이제 알파벳을 만들 정도로 자기들 스스로도 굉장히 똑똑한 나라인데, 지금 이제, 어, 이 두로 지금 이제 뭐죠? 레바논이죠.
예.
레바논, 레바논의 나라가 지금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나라 그 옛날에 그, 그 사람들이 아니지요, 지금은요.
그렇죠.
네. 자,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사이프러스죠.
음, 예,
예, 황양목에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음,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섬 시실리섬 섬에 창색 자색 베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음, 예, 엘리스, 예, 예, 음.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자, 이게 이제 시, 시돈은 바로 밑에 있는 도시죠.
예.
네, 예.
예, 시돈이 두로 위에죠.
그렇죠. 두로 위에인데, 뭐, 같은, 같은 나라였어요.
북쪽이죠. 예.
예.
아르왓은 시돈 북쪽이고
이제 두, 두로는, 두로는 바로 위에 도시고, 예. 예. 예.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예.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어. 지난번에 그, 아, 어디에, 음, 레바논에 한번 항구가 파괴돼 가지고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 죽었는데, 그 생각이 나네요.
예, 예.
예.
바사와 눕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서 병정이 되었으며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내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 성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자, 아, 아르바 사람이 누구예요?
시돈의 북쪽.
예, 시돈의 북쪽.
예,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 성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으로 온전하게 하였도다.
예. 음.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음. 자, 다, 다시스는 어디에 했어요? 다 옛날에.
스페인, 스페인이죠.
그러니까 <laughs> 이 요나, 요나가 갈라고 했던 여기 이제 다시스 여기, 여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응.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음.
사람하고도 상, 물건하고 바꾸어 갔네요.
음. 네.
도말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도갈마. 자, 도갈마는 어디예요?
도갈마 고멜의 자손이죠.
그렇죠.
음,
음, 즉 고멜의 자손이 지금 러시아 그쪽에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자,
드단 사람은 아라비아 사람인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예, 아, 어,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시리아죠.
음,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어, 자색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예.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닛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음, 이, 이 당시에는 뭐 이런 제품들이 이제 무역 제품이었습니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원단과 양화는 길삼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새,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음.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또, 또 드단 또 나오네요.
예.
예.
너와 거래하였도다.
네. 자, 이 뭐, 어떻게 보면요, 이 에스겔도 상당히 식견이 풍부했어요. 이 많은 <laughs> 상품들. <laughs> 예, 예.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음. 자, 이제 이런 이제 일 차, 일 차 산업의 물건들도 있고요.
스바와 아라바의 상인들도 너, 나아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라마. 음. 어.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어.
지금 이 지역은 지금 다 파사 지역인가
예.
예.
봐요.
예, 예, 예. 그런 모양이네. 아, 이 에덴, 에덴, 여기는 다, 여기 어디에요, 지금? 에덴은 지금 어디요? 저기, 아덴, 어, 아테네.
아덴, 아, 바벨론에.
바, 바, 아니고 바벨론에 있던 지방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바벨론에 있던 지- 지역을.
지금 스바 이게 파사만이잖아요.
그래?
예.
아, 스바. 아, 아.
네.
자, 예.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은 담고 노끈으로 묶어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음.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자, 이제 이 당시에는 이제 지중해가 이제, 아, 무역의 이제 중심지였으니까, 예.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음,
이제 배가 무너지는 장면이네요.
음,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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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예, 자, 예. 음, 음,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음. 이제 전반부는 아주 찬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는 이제 배가 파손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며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음, 음.
어, 두로가 바다 가운데에 있었나요?
예, 그 이제 바다, 아니, 아까 바다가 무역하다가, 예.
예. 예, 예, 예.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도다.
음, 어,
네가 바다 깊은 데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어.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아, 지금 이제 이 그 어, 두로의 영광을 이야기를 하면서 두로의 멸망을 이야기를 하는 이런 애가예요.
네.
그러니까 아주 대조법을 썼죠. 한때는 이제 찬란하던 성읍이 이제 폐업이 되었다. 아주 그, 그 배에 무역을, 무역을 하려고 배에 많은 물품을 온갖 것을 싣고 가다가 배, 배가 그냥 파선해서 몽땅 그냥 빠져 죽었던 그런 이야기를 애가로 만들었습니다.